인베스팅닷컴에서 꼽은 특징주 살펴보겠습니다. 밤사이 최고 하락한 종목입니다. 장난감과 게임을 생산하는 하스브로, 보험회사 트래블러스 컴퍼니, 개인 위생용품 제조기업인 킴벌리 클라크가 보이고요. 최고 상승한 종목들에는 제약회사 바이오젠, 모터사이클 제조업체인 할리데이비슨, 건강보험업체인 센턴 등이 보입니다. 그럼 오늘의 첫 번째 하락 종목은 하스브로입니다. 하스브로는 트랜스포머나 마이 리틀 포니 등의 장난감도 생산을 하고요. 우리나라에서도 보드게임으로 유명한 젠가와 모노폴리, 또 배틀십 등의 다양한 게임도 생산하고 있죠. 이런 하스브로가 올해 팔월 영국의 유치원 어린이용 애니메이션인 페파피그를 소유한 엔터테인먼트 원을 사십억 달러, 그러니까 우리 돈으로 약 오조 원에 인수한다고 발표했습니다. 하지만 오늘 개장 전에 발표됐던 삼 분기 수익과 매출이 시장 예상치에 미치지 못했는데요. 엔터테인먼트 원의 인수로 인한 파운드와 환율 변동 헤지에서의 손실 등 영업 이외의 손실을 제외한 조정 후의 주당 순이익은 일 달러 팔십사 센트로 시장 예상치인 이 달러 이십일 센트와 비교가 됩니다. 매출은 시장 예상치인 십칠억 이천만 달러에서 훨씬 못 미치는 십오억 팔천만 달러를 기록했습니다. 하스브로는 중국산 완구류에 대한 관세 인상 위협과 또 선적, 그리고 창고 비용이 올라간 데다가 소비자들이 스마트 기기를 활용한 비디오 게임으로 눈을 돌리면서 전통적인 장난감이나 보드게임에 대한 수요가 급격하게 줄어들고 있는 상황인데요. 이러한 어려움 가운데 주가는 십육 퍼센트 이상 급락했습니다. 네, 이번엔 맥도날드의 소식입니다. 맥도날드는 어젯밤 개장 전 이 년 만에 처음으로 시장 예상을 하회하는 분기 실적을 발표했습니다. 버거킹이나 웬디스 등 패스트푸드 업체들 간의 치열한 경쟁으로 영업비용이 증가했기 때문인데요. 맥도날드는 경쟁이 심화됨에 따라 고객 유치에 투자를 늘려갔습니다. 무인 자동화 단말기인 키오스크와 모바일 주문 또 결제 및 픽업 시스템의 도입을 위해서 미국 내 일만 사천여 개 매장에서의 리모델링 작업도 진행 중이고요. 우버이츠, 그럽허브, 도어대시 등의 앱 기반 배달 서비스와의 업체들과도 엠오유를 맺고 있는 상태입니다. 밤사이 발표된 시장 예상치는 매출 오십오억 달러, 주당 순이익은 이 달러 이십일 센트였는데요. 삼 분기 매출은 오십사억 달러, 주당 순이익은 이 달러 십일 센트를 발표하며 기대에 훨씬 못 미치는 결과를 나타냈습니다.
또한 글로벌 동일 매장 매출 증가율은 오 점 구 퍼센트로 시장 예상치인 오 점 육 퍼센트를 상회했는데요. 전체 매출의 삼분의 일을 차지하는 미국 내 매장에서의 매출 증가율은 사 점 팔 퍼센트로 월가 예상치인 오 점 이 퍼센트보다는 낮았습니다. 한편 투자의 증대로 삼 분기 영업비용은 이 퍼센트 증가한 삼십억 달러를 기록하면서 시장 예상을 하회하는 실적으로 이어졌고요. 같은 기간의 순이익은 십육억 천만 달러로 일 년 전보다 이 점 이 퍼센트 빠지면서 주가는 오 퍼센트 하락 마감했습니다. 네, 이번에는 상승 종목인데요. 모터사이클 제조회사인 할리데이비슨의 소식입니다. 할리데이비슨은 시장 예상을 뛰어넘는 삼 분기 실적을 발표했습니다. 이는 유럽의 수입 관세 인상과 미국 내 판매 감소에 대한 우려를 잠재우는 수치였는데요. 삼 분기 해외 판매는 일 년 만에 처음으로 상승했고요. 국내 판매는 삼 년 만에 최소폭인 삼 점 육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하지만 소형 모터사이클로 도전하고 있는 아시아 시장에서의 매출이 분기 동안 팔 점 칠 퍼센트나 상승을 했습니다. 할리데이비슨은 해외 매출을 오는 이천이십칠 년까지 전체에서 절반을 채운다는 목표가 있는데요. 삼 분기 전체 해외 판매가 이 점 칠 퍼센트 증가한 이만 삼천육백십구 대를 기록했습니다. 그리고 전 세계 선적은 오 점 팔 퍼센트 감소하면서 사만 오천팔백삼십칠 대를 기록했습니다. 그리고 영업외 아이템을 제외한 주당 순이익은 칠십 센트로 예상치인 오십이 센트를 훨씬 뛰어넘었고요. 매출은 사 점 구 퍼센트 감소한 십억 칠천만 달러를 기록했습니다. 한편 이유는 유월 미국산 할리 모터사이클의 관세를 육 퍼센트에서 삼십일 퍼센트까지 올린 것에 대한 대책으로 태국 공장에서 이유로 수출하는 것을 계획하고 있는 가운데 주가는 팔 퍼센트 가까이 상승했습니다. 네, 마지막 소식은 제약회사 바이오젠입니다. 이십이일 바이오젠이 개발해온 알츠하이머 치료제인 아두카누맙 시험을 재개하고 미국 당국에서 판매 승인을 요청할 것이라고 밝히면서 예상을 뛰어넘는 삼 분기 실적을 발표했습니다. 바이오젠은 지난 삼월 이십일일 임상시험 가능성이 거의 없다고 하는 임상시험에서 자료 모니터링 위원회의 평가에 따라 아두카누맙의 임상 삼 상 시험을 중단한 바가 있는데요. 하지만 시험을 중단한 후에 추가 데이터와 새로운 분석으로 인해 성공 가능성이 높아졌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미국 식품의약국과 논의해서 이천이십 년 초에는 아두카누맙의 판매 승인 요청서를 제출할 계획이라고 전했습니다. 또한 바이오젠은 이날 유아성 척수 근위축증 치료제인 스핀라자의 수요 증가에 힘입어 삼 분기 수익이 칠 점 일 퍼센트 증가했다고 발표했습니다. 그리고 주당 순이익도 팔 달러 삼십구 센트로 작년 동기에 칠 달러 십오 센트에서 증가를 했고요. 총 매출은 삼십육억 달러로 오 퍼센트 가까이 증가했습니다. 이에 주가는 이십육 퍼센트 이상 급등한 것으로 올해의 하락을 전부 만회하게 됐습니다. 네, 지금까지 인베스팅닷컴에서 전하는 글로벌 마감 시황 펄스였습니다.